아날로그들은 너무 컴퓨터를 지금 멀리하고 있어요. 컴퓨터를 너무 멀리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지금 길을 못 찾는 게 컴퓨터를 멀리하기 때문에 길을 못 찾는 거예요. 응? 컴퓨터가 어떤 것인지 조금 알아야 돼. 컴퓨터가. 나는 내 머리 안에, 내 몸 안에 내 하드가 있어요. 내 하드가. 내 하드가 있는데 우리가 살아나갈 때는 어떤 식으로 살아나왔느냐면 전부 다 자기 걸 자기가 개발을 했던 시대예요. 응? 우리 아날로그들이 2차 대전 이후로 우리가 이제 지식을 갖기 시작을 했고 세상에 눈을 뜨기 시작했고 인류에 있는 문물이 다 들어왔고 우리는 인자부터 공부하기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응? 영화를 하나 봐도 공부해요. 우리한테는. 뭐든지 우리는 이 2차 대전 이후로 폐허가 된 이 나라에서부터 우리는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에는 우리 공부 안 했어요. 우리 DNA를 발전을 시키는 데만 신경을 썼고, 그래서 조상들이 항상 우리 자손, 자손, 자손만 이야기했다고. 근데 2차 대전 이후로 갑자기 급변한 것이 자손, 자손, 자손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나이 드신 할매들만 그렇게 하고 혈통이 있는 그런 집안에서만 그렇게 하지 자손, 자손 안 그런단 말이에요. 이제는 자손이라고 할 시대가 지났고 이제는 우리는 DNA가 다 성장한 자들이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마다 소질을 갖추기 시작을 했죠. 그럼 어떻게 돼요? 개인주의죠. 저마다 소질을 갖추었다. 하니까 개인주의로 전부 다 성장을 해버린 거죠. 하면서 언제부터 컴퓨터가 나왔느냐. 개인주의로 우리가 성장하는 게 70%가 이르를 때부터 컴퓨터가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세상은 운용을 그렇게 했던 거예요. 컴퓨터가 우리한테 딱 필요할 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필요한 건가? 이런 걸 누가 가르쳐 주지 못한 거예요. 그래 하다 보니까 컴퓨터는 나왔고 컴퓨터 안에 무엇이 들어갈 것이며 앞으로 우리는 그 안에서 무엇을 황금을 캐야 되며 우리가 필요한 것들은 어떻게 들어가 있으니까 앞으로 이런 시대를 맞이한다는 못 가르친 거야. 그래 하다 보니까 우리 아날로그들이 컴퓨터를 등한시 했어요. 그냥 등한시 해버렸다. 왜? 똑똑하니까. 여기 똑똑하거든요. 세상에서 이 민족이 천지 창조 이래로 이만큼 똑똑한 적이 없었어요. 우리 조상의 얼을 받아갖고 이만큼 똑똑하게 돼버렸어. 최고 진화 발전했다 이 말이죠. 우리 아날로그가. 앞으로 미래에 이만큼 똑똑한 사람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미래에 인류가 원시 반번할 때까지 이만큼 똑똑한 사람은 세상에 두 번 다시 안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람들이 똑똑하다 보니까 어떤 거는 무시해버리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느 시간이 지나니까 아, 컴퓨터가 나올 때 거기에다 접목을 해가지고 우리 똑똑한 거와 남의 똑똑한 게 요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전부 다 같이 이제 흡수를 했어야 돼. 지금 오늘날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컴퓨터에 말이에요. 지식 사이트에 들어가면 지식인들의 사고, 지식인들이 정리해 놓은 거 사이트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응? 무식한 사람이 이게 만들어 놓은 것도 다 들어와 있어. 세상에 어떤 사람들도 전부 다 자기 사고로 해갖고 정립을 해가지고 정리가 될 만한 건 다 들어와 있어요. 정보의 홍수가 돼가 있다라는 얘기죠. 내가 지금 공부를 하려 그러면 못할 게 없는 세상이고, 컴퓨터만 열면 컴퓨터만 내가 다룰 줄 알고 쓸 줄만 알면, 기본만 알면 세상에 누구한테도 뭔가 뒤처지지 않는다 이 말이죠. 안 뒤처지고 누구하고 대화를 해도 당당하게 할 수 있어져요. 주부들이 지금 컴퓨터에 들어가가지고 컴퓨터 조금만 쓰는 법을 알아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이거 뒤져보고 저거 뒤져보고 하루에 3시간씩만 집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1년이면 밖에 나서 누구한테도 말이 뒤처지지 않습니다. 딱 1년이면. 근데 집에서 그냥 진짜 해야 될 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기본적인 거 선생님한테 물어볼 게 없어. 기본적인 저거가 더 잘하는 게라. 너무 컴퓨터를 지금 멀리하고 있어, 아날로그들이. 이렇게 젊은 애들한테 다 뒤처질 수밖에. 왜 젊은이들은요, 컴퓨터 들어가갖고 너가 지금 컴퓨터에서 못 배우는 걸 다 배워요. 말로는 우리 젊은이를 따라갈 수가 없어. 우리보다 똑똑해서가 아니고 아는 게 더 많은 거예요. 컴퓨터에서 다 주워 이어가지고. 지금 딱 요렇게 돼버렸어. 그러니까 우리 자식들이 뭐라 하는데 할 말이 없는 거라. 할 말이. 대답할 수가 없어. 다 도대체 어떻게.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스승님한테 지금 물을 것도 당신들이 인터넷 가면 다 있는 것만 묻고 있는 거라.
그 인터넷 공부 좀 해. 아, 진짜요. 이게 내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당신들 지금부터라도 세상에 같이 발맞춰 나가려면 당장에 나가고 인터넷 들어가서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많이 안배워도 돼. 타자 몇 개 치는 정도 독수리 해도 돼. 딱딱딱딱 요래 쳐. 요래. 손가락으로 요래가. 어? 잘 치라 안 그래? 내 이름 쓸 줄 알고 내 주소 쓸 줄 알고 그러면은 다른 거 다 쓸 줄 알아요. 어? 그거만 딱 하면 그 다음부터 클릭 딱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 무궁무진해요. 잘해야 컴퓨터를 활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전문적으로 다른 쟁이들이 해야 되는 거고, 컴퓨터 안에 우리가 얻어야 될 것들은 기초, 기본만 딱 하면 돼. 어? 일주일만 배워도 돼. 일주일만 배워도. 제발 좀 해. 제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회에 있는 걸 네가 활용할 줄 모른다면 너는 어렵게 살아야 돼. 방법 없어요. 근데 지식은 앞으로 공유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내가 게으르고 내가 그런 걸 사용하려고 들지 않으면 내가 못 쓰는 거고, 사용하려고 들면 아주 내 앞에 다 있어요. 내 방에 다 있다니까. 국제적인 사이트까지 안 열리는 게 없어. 이게 이제 앞으로 그 공부를 하는 게 선생님한테 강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조금씩은 컴퓨터를 좀 배워. 배워가지고 그 안에서 뭔가를 내가 생각나는 거 그걸로 탁탁탁 쳐갖고 탁 클릭하면 나와요. 생각하는 거. 어? 어려운 게 아니라고. 응. 농산물에서 뭐가 필요하다. 농산물 요것만 딱 치면 돼. 그리고 눌리면 거기서부터 막 이는 말 저는 말 다 있어. 그거 보이면 그거 또 눌리면 돼. 이제부터 그걸 안 치도 돼. 나오는 것 중에서 자꾸 클릭하면 돼. 자꾸 발 달고 들어가요 이게. 그 한 번 해야 되는 거 두 번 해야 되는 거 한 번만 하지 말고 또. 한 번 하면 죽어도 안 나온대 그거. 예. 그런 것만 딱딱 알아놓으면 된다고.